할렐루야, 성경통독 다섯 번째 세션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이번 다섯 번째 세션은 앞에 나모성에서도 다루었지만 구약 역사서의 뒷부분과 예언서 가운데 소예언서를 읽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기부터 에스더까지 그리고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 읽을 차례죠. 이번에도 매일 말씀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책인 역대기에 대해 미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나모성 영상을 기억해 보시면 역대기에 대한 간략한 특징을 배우셨을 텐데요. 역대기와 열왕기는 서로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가 있었죠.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단 역대기는 포로기에서 돌아온 에스라가 기록한 책이라고 알려져 있고, 열왕기는 예레미야가 기록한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기록한 시기에 차이가 있죠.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열왕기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조를 모두 기록하고 있는 반면 역대기에는 남유다의 왕조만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이스라엘의 역사서는 여호수아부터 시작해서 에스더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역사는 가나안에 들어올 때부터 이스라엘이 멸망했다가 다시 돌아온 포로 귀환까지의 시점을 다룹니다. 물론 모세 오경과 다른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오기 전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역사와 출애굽의 역사를 알 수 있죠. 역사서라고 따로 구분하진 않지만 그 내러티브를 통해서 그 역사를 들여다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왕조사, 즉 나라를 세우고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다룬 역사는 사무엘서부터 등장하는데요. 사실 사무엘서와 열왕기의 서사가 서로 시점이 이어지기 때문에 마치 한 권인 것처럼 혹은 한 사람이 계속 이어서 쓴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서로 다른 사람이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사무엘서와 열왕기는 같은 관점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역대기와는 구분됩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서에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삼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셨는데 사울이 불순종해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다윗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새로운 왕이 됐죠. 그의 이야기는 사무엘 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물론 사무엘상에서 다윗이 등장하긴 해요. 하지만 다윗이 왕이 되는 다윗 왕조의 이야기는 사무엘 하부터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이야기는 열왕기 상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아들의 때에 나라가 분열한 이야기, 그리고 남북 왕조의 각각의 역사를 계속 이어서 열왕기가 이어집니다. 열왕기의 마지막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것으로 끝나죠. 그래서 그 흐름을 보면 창세기부터 열왕기까지의 역사가 한 줄기로 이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역대기가 등장합니다. 역대기는 그 시작이 아담의 족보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게 9장까지 족보가 이어진 뒤에 10장에서 사울이 죽고 11장에서 다윗이 왕이 됩니다. 역대상의 나머지 부분에는 이 다윗의 이야기가 길게 서술되어 있고 역대하 이후로는 다윗의 계보를 따라 이어진 남유다 왕들과 그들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역대하 마지막 부분에 유다의 멸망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야기가 기록된 뒤에 그 중간은 다 건너뛰고 바사의 고레스 왕 때에 백성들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더라 라고 하는 짧은 기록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역대기는 창세기부터 열왕기까지 이어진 역사의 흐름과는 다른 또 다른 맥락의 역사처럼 보입니다. 맞아요. 이렇게 기록한 데에는 역대기가 갖는 특별한 시대적 사회적 배경 때문인데요. 앞서 역대기를 언제 기록한 역사라고 했죠? 포로 귀환기 때, 즉 유대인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기록한 것입니다. 아담의 족보, 다윗의 이야기, 유다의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했지만 그 당시와는 시간적인 격차가 커요. 그리고 무엇보다 포로기 이전과 포로기 이후에는 유대인들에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난 나모성에서 다루었죠. 그들의 신학이 달라졌고 그들의 믿음에 변화가 생겼단 말이죠. 그것이 역대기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역대기에는 어떤 특별한 신학적 관점과 시각이 담겨 있을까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역대기는 하나님의 약속과 섭리에 초점을 맞춥니다. 지난 나모성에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포로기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의 신학은 변화합니다.
자기 민족 중심의 신앙에서 우주적인 신앙으로 확장된다고 했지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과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유대가 망했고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 있다고 믿게 되는 거죠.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고 그런 관점에서 자기들의 지난 역사를 다시 기록한 것이 바로 역대기란 말이에요. 그러니 역대기에는 하나님의 섭리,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열왕기와 무엇이 다른 걸까? 열왕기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열왕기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등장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선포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벌을 받기도 합니다. 이 열왕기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같이 기록되어 있다고 했지요. 그런데 열왕기 읽을 때에도 말했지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을 설명하는 관용적인 표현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 누구의 길로 걸었더라? 네, 다윗의 길로 걸었더라. 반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악한 길로 걷는 것은 누구의 길로 걸었더라? 맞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걸었더라. 그것이 열왕기에 계속 나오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다윗의 길은 순종의 길, 여로보암의 길은 불순종의 길이죠. 그래서 열왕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를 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역할과 그들의 예언이 강조되죠. 그래서 열왕기를 가리켜 선지자적인 관점으로 기록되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열왕기는 나라가 망하기 전의 관점이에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순종해야 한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반면에 역대기는 어떻습니까? 순종하면 산다 이런 말이 소용없죠. 왜요? 이미 나라가 망했으니까요. 나라도 멸망하고 성전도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이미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징계받은 이유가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그런 말에서 뭐 하겠어요? 다 소용없죠. 그럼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이 순간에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회복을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회복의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 유대인들이 선하게 살고 순종하면 회복될까요? 아니요. 이미 그들은 자기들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멸망했잖아요. 그러니 이제는 순종해야 한다. 우리의 순종에 희망을 걸 수 없어요. 오히려 우리는 순종할 수 없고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지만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유다를 회복하시는 것도 유다 백성들이 순종해서가 아니라 비록 그들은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역대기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와 역대기의 차이를 조금 아시겠죠? 둘째는 역대기는 다윗 왕조에 초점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역대기는 하나님의 약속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했는데요. 이 약속은 누구에게 주어진 것입니까? 다윗에게 주어진 거죠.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다윗의 왕위가 그 자손들에게 영원히 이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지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에서는 다윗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대기의 앞부분에는 아담부터 이어지는 족보가 등장하지요. 그 족보 역시도 다윗에게까지 이어져 오는 족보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즉 역대기는 다윗에게로 이어져 오는 다윗의 계보를 나열한 앞부분과 다윗이 통치했던 중간 부분과 다윗의 후손들이 다스리는 남유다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유다가 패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이 지나고 다시 가나안에 돌아왔습니다. 무너진 성전도 비록 이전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다시 재건했고 나라를 다시 복구하면서 이 유대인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구심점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다윗 왕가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후손이 통치한 나라가 아니어서 멸망하고 말았지만 다윗에게 약속하신 왕조인 유다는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졌던 거죠. 그것이 포로기를 지나고 다시 귀환한 사람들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역대기에는 그런 관심과 신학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다윗에게도 약점이 있었죠. 그런데 역대기는 사람의 실수와 실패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그것을 따지기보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초점을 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역대기에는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는 그런 이야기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재미있는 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 열왕기는 선지자적인 관점을 가진다 이렇게 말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반면 역대기는 제사장적인 관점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이 하는 역할이 뭐죠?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제물을 드려서 죄사함 받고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게 돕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불순종해서 벌을 받는 것, 북이스라엘이 악한 길을 걸었던 것, 다윗이 범죄했던 것, 그런 것보다는 지금 비록 나라가 망하고 포로였다가 다시 돌아왔지만 하나님 앞에 다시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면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갖는 거죠. 그것이 역대기가 다윗에게 집중하는 이유입니다. 이 역대기의 관점과 신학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열왕기와 조금 다른 분위기를 갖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 말씀을 읽으시면 더 큰 은혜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역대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역대상 1장부터 9장은 다윗까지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족보가 나오고요. 10장부터 29장까지는 다윗의 통치 기간을 기록하는데 그 중에서도 21장까지는 다윗의 통치에 대해서, 22장부터 끝까지는 다윗이 왕위를 계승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 뒤를 이어 역대하 1장부터 9장까지는 솔로몬의 통치, 10장부터 끝장까지는 솔로몬 이후에 남북으로 갈라진 남유다의 역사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번 역대기 말씀 통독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포로기와 같은 암담한 상황을 보낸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서 하나님의 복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다시 돌이키는 자들을 받아주시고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부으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통독의 시간 매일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